이번 기회에 해당 문제를 무조건 뿌리 뽑아야 된다고 판단했습니다. 현재 환노위 국정감사에서 해당 문제를 다루고 있으나 일부 국회의원분과 노동단체들이 이 문제를 노동탄압이라고 기자회견하며 별 문제 없다는 듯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사건의 본질은 노동조합 간부들이 근로 의무가 있는 날 퇴행 등 편법적인 방법으로 무단 결근을 하면서 공사에서 주는 임금을 끌어가는 범죄 행위를 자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불법적 관행을 바로잡는 일은 노동 탄압이 아닙니다. 노동자의 권익을 보호해야 할 집단이 무단 결근을 하며 현장에서 묵묵히 열심히 일하는 현장 노동자들을 힘들게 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노동 탄압입니다. 이 문제는 여야 진영 논리를 가리지 않고 모두가 나서 문제를 바로 잡아야 하는 문제입니다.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노동자들이 보호되어야 지하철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안전에도 이바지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부디 어떠한 이득관계, 정치, 진영 논리 할 것 없이 확실히 다뤄주셔서 상식적인 공직사회가 되길 바랍니다. 끝으로 우리 서울교통공사 올바른 노동조합은 이 문제에 대하여 관계자들을 반드시 처벌하고 노동자들의 권익을 보호, 권익 보호를 위해 감사원 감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 편하게 질문 주시면 답변하겠습니다.